고등이 보고 싶습니까?
혼자 이곳에 올 때면 집에 있는 아내를 위해 주워다 주었던 바닷고동.
음. 많이 주워가지고 지금 많지가 않네요.
오늘은 부부가 함께 줍습니다.
당신 혼자 시커 먹겠다.
덕분에 비밀은 탄로가 났지만요.
사진을 찍었는데 우리 애들 아빠가 장화를 또 이만한 거 신고 <laughs> 그래서 나는 물속에서 이런 거 잘 몰라요. 바다를 몰라서. 물속에서 물이 이렇게 좀 이렇게 빠졌을 때 금방 잡았나 보다 이랬지. 이런 돌 밑에 이런 거 있다는 거는 저도 상상을 못했어요.
허풍 비슷하지 약간 설, 설정 같은 게 있지 않습니까?
우리 남편 있어요.
<laughs> 약간 그런 건가요?
많아요. <laughs> 나한테만, 나한테만. 딴 사람한테 안 그러지만 나한테만 그래요.
허풍은 있어도 자상한 남편. 하지만 남편이 아프고 난 뒤 아내는 아쉬운 게 하나 생겼다는데요.
노래 잘하시니까 네. 좀 불러달라 그러면 옛날에 많이 불러주셨는데 요새는 가끔, 가끔
아니, 제가 갑, 갑상선 제거 수술을 했잖아요. 그때부터 소리가 옛날 같지가 않아.
소리가 좀 맑지 않아도 네. 은혜로 정말 더 좋은 소리가 있어요.
오늘은 아내가 듣고 싶은 노래 대신 하모니카를 연주해 봅니다. 인생의 고비마다 아내는 늘 이렇게 바라보며 응원을 해주었습니다. 임동진 씨에게 가장 소중한 운명이라면 그건 바로 아내일 것입니다.
저를 지켜봐줬다는 게 가장 고맙죠. 예. 사실은 제가 목사라는 호칭을 받습니다마는 제가 좀 까탈스러운 남편인 건 사실이에요. 그런데 그걸 그 아내가 가지고 있는 이렇게 묻어버리는 힘, 예, 이런 걸 볼 때 참 감사하다. 어. 하여튼 저를 바라봐주고 인내한 아내, 감사죠.